안탈리아 버스 터미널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7시 14분에 지금 도착했고 출발 시간 9시 45분이었거든요. 체크인 시간이 저는 2시여가지고 그동안 뭐 밥 먹고 버스 어떻게 이제 가야 되는지 알아보고 그리고 천천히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몰골이 말이 아니어서 이대로는 못 돌아다닐 것 같아가지고 얼른 들어가서 쉬고 싶네요. 뭐 얼마인지 안 쓰였는데 비싸진 않겠지? 피데라고 하는 빵이랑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터키 아침 드라마. 터키에서는 바클라바 싸대기 난리나. 오. 아까 그 지점에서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그냥 옆으로 옮겨서 살렙 하나 시키려고 나왔습니다. 살렙은 처음 먹어보는데 뭐 다 가격도 괜찮네요. 아까 먹었던 것도 40리라였고 그래서 살렙 한 잔도 30리라입니다. 우리 다 합쳐서 7, 7, 49, 4,900원? 맞나? 카페에서 기다렸다가 살렙 하나 먹고 요 앞에 문 열어가지고 이제 카드를 샀는데 카드 하나 값만 이제 15리라이고 여기에 제가 25리라를 더 충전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 번 트립을 하는데 8리라여가지고 버스도 트램도 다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. 안탈리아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카드예요. 터미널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은 있는 트램 타는 곳인 것 같은데 그래서 들어가면 지하철 같이 생긴 곳인 것 같습니다. 보세요. 네, 이제 안탈리아에서 3일 동안 제가 묵을 곳이 여기고, 아고다 특가로 3일에 8만원? 해서 평점 나쁘지 않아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체크인 2시인데 지금 10시도 안 됐는데도 지금 받아줬습니다. Thank you죠. Thank you. 침실은 그냥 딱 머물기 좋습니다. 대신에 화장실이랑 이런 게 밖에 공용이어서 여기서 사용을 해야겠네요. 자전거 대여소를 찾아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 질서가 정말 질서정연하네요. 집 앞에 뭔가 자전거가 있길래 자전거 대여소인 줄 알고 가서 막 물어봤는데 결국엔 자전거 빌리는 곳이 아니라 자전거 파는 곳이었습니다. 자전거 렌탈 스토어가 되게 좀 멀리 있네요. 저 관광지 밀집 구역에 있어가지고 숙소를 좀 멀리 잡으면은 자전거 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물론 버스 타고 가면은 그냥 아무데나 잡으면 되겠지만 그러네요. 오, 여기다. 발젤로 카페 앤 버거.
아하, 뭐지? 갑자기 메뉴판을 바꿔서 줬는데 똑같은 것 같은데? 뭘까? 날씨가 더워가지고 윗도리는 하나 벗은 다음에 얇은 걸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. 발텔러 버거가 여기 아마 시그니처겠죠? 90리라면은 79, 63, 6,300원. 코카콜라도 저번에도 먹어보긴 했는데 330ml짜리 코카콜라가 여기 또 있는데 그거는 20리라, 12, 14, 1,400원. 코카콜라 작은 걸로 해가지고 프렌치프라이 같이 나오니까 세트로 해도 그냥 일반 한국에서 먹는 햄버거 가격으로 시그니처 메뉴로 먹을 수 있네. 와우. L 고양이? 저 위에 루피인 줄 알았네. 오, 툼레이더. 디자인 재밌습니다. 근데 여러 가지가 섞여있네. 반지장이가. 인테리어 합격이네요. 미쳤다. 이거 어떻게 한 입에 먹지? 이거 너무 큰데. 여기 케밥도 장사 잘 되네. 여기도 한번 볼까나? Later. 이름이 다른데? 자전거 빌릴 수 있는 거 맞나? 아니, 자전거 튼튼하게 생기고 괜찮은데 잘 나가고 정리도 잘 맞고 다 괜찮은데 너무 비싸. 한 250리라 하나로 한 15,000원 정도를 자전거 한 대 빌리는데 다 써버리네. 아유, 그리고 또 늦게 와가지고 진짜 1시부터 하면은 9시까지니까 8시간밖에 못 하는데. 아유, 너무 비싸. 그냥 이거 타고서 그냥 조금만 놀라 그랬는데 아주 하루 종일 다 써먹어야겠어. 산도 가고 어디도 가고 그냥 다 가야지. 아유, 너무 비싸네. 다른 거는 정말 싼데 왜 이렇게 비싼 거는 이렇게 비싸냐. 아, 참. 아드리아누스의 뭐. 아, 설명을 못 들으니까 무슨 문인지 모르겠네. 로마 시대 때문인가?
사자머리, 양머리, 곰머리. 안탈리아 사트쿨레시에 왔습니다. 유명한 시계탑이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. 지금 이거 이슬람교 막 시간마다 하는 저런 거 있는데 저기다 들리는 시간이네. 와, 저 산 되게 높다. 오늘 날씨가 좋아서 뭔 절벽으로 오는 길도 이렇게 이뻐. 아이, 뒤도. 아, 내려오면서 또 되게 신났는데 너무 위험해서 내려오면서 못 찍겠다. 날씨 미쳤고 문득 여기 있으면 오래 살겠다라는 생각 들었는데 분명히 여기서도 병 걸리고 그러다가 뭐 아프고 그래서 죽는 사람들도 많겠지? 뭔 소리라는 거야. 이 연못 가는 길에 너무 내리막길이어가지고 이제 올라올 때 큰일 났네. 아주 그냥 조졌네, 조졌어 아주. 가는 길에 무슨 대학이 있어서 대학 입구도 보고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물어보니까 그냥 넘어가래. 그래서 넘어갔지. 아, 대학 이쁘게 생겼네. 완전 사우스 캘리포니아 느낌인데. 아, 학교 멋있네. 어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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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벅지 사이가 아주 박살나는 느낌이 아주 아주 아오. 우 와후. 아, 이따 여기로 와야겠다. 자전거 도로 잘 돼 있네. 대학교라서 그런지. 와, 뭔 산이 저렇게 높아. 어? 설악산 대청봉보다 높을 것 같은데 이거. 겁나 죽겠네. 아파트 단지도 지나고 완전 그냥 생민가로 그냥 와버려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이렇게 길 줄 알았으면 그래도 왔을까?
너무 길어. 외국인 코빼기도 안 보이고 그냥 무슨 불이 말고 도림천인가? 야, 어디까지 가야 되나? 한 반 왔나? 저건 양이야 개야 뭐야? 누가 여기로 오냐? 에? 가는 김에 그래도 신나게 가보자. 힘들지만 괜히 왔지만 신나게 가보자. 가자! 우후! 저 아저씨도 잘못된 길을 선택했구만, 나처럼. 아이고 허리 아파. 아, 사타구니 아파. 멋있다. 진화시켜, 진화시켜, 진화시켜. 아우 씨, 유토피아 따라가다가 실제로 유토피아 가버릴 뻔했죠. 아이 몰라. 가봐. 출발. 어이, 또 내리막길이니까 그래도 얼마나네. 나중에 문제겠지만. 아, 자전거 너무 잘못 골랐어. 자전거 잘못 골랐어. 15,000원 주면 뭐해. 자전거를 제대로 못 고르지도 못하는데. 야바스 이거는 조심이라는 뜻이라 뭐 위험이라는 뜻인가 이런가 봐. 로터리인 줄 알았는데 다 야바스야, 다 야바스. 아이고 해 남았네, 해 남았어. 저 월출산이요 뭐시여. 아이고 거의 다 왔네. 아, 터키의 자연생태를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. 차 타고 오면 되는 걸 뭐하러 힘들게 자전거 타고 오냐. 지금 1시간 반을 걸려가지고 달려왔는데 문이 잠겨 있으면 안 되지. 근데 옆은 뚫려있네? 그래서 그냥 들어갔습니다.
총 1시간 20분 16초. 총 20km. 심박수 분당 119회.
1시간 20분. 사람들도 있네. 이 너머에 뭐가 있을까? 상상하기로는 에메랄드 빛의 폰드가 연못이 그냥 쫙 펼쳐졌으면 좋겠는데. 이야, 미쳤다. <laughs> 미쳤다. 와우. 아, 이거 댐으로 만들어 놓은 건가? 인공 연못이구나. 그래서 아까 도림천에 물이 쫌생이처럼 흐르고 있었구만.
저 뒤에 있는 두두랑 큐네시랑 한참 술 먹고 <laughs> 막 얘기하고 난리 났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. <laughs> 근데 영어를 하나도 못하셔서 막 구글 번역기로 막 써가지고 막 번역하고 막 그랬었었는데 <laughs> 아, 잊지 못할 기억입니다. <laughs> 터키 사람들 원래 이런가? <laughs> 방금 그냥 차 세워놓고 있었던 아저씨도 그냥 merhaba 그러면서 막 뭐 어디서 왔냐, 뭐 중국인이냐, 뭐 일본인이냐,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<laughs> 할 말 있냐 물어보니까 없대. <laughs> 주에 시가 있어. 오케이, let's go. 엉덩이 빠개져, 엉덩이 빠개져. 제발 그만 좀 자전거 가져가, 제발. 공원 입구도 없어. 뭐야? 공원이 안 해? 아, 참 괜히 왔네. 영어를 전혀 또 못하시는 분들이셔가지고 왔는데 메뉴판도 없이 뭐 앉아있는데 아무것도 안 갖다 주고 <laughs> 진짜 리뷰에 써져 있는 뭐 pide랑 뭐 그런 거 먹어라 이렇게 <laughs> 써져 있어서 그거 하나 달라고 일단 얘기했습니다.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이게 이름이 뭐더라? 라 뭐였는데? 한 통에 22, 1,500원. 미쳤다. 닭다리도 싸네. 하드리아누스의 문을 다시 보네 밤에.